사십오 도 광대를 살짝 축소한다. 턱끝을 미세 보정한다. 좌우 비대칭을 교정하고 눈썹과 눈 거리를 조정한다. 코끝 다듬기, 콧볼 축소, 코 길이 단축. 안녕하세요. 나나티비 김윤호 원장입니다. AI 성형 견적과 성형외과 전문의 성형 견적, 과연 누가 더 현실적이고 매력적인 결과를 만들어낼까 라는 주제로 오늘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과연 AI와 전문의의 분석이 어디서 갈리는지 한번 비교해 볼까요? 오늘의 모델을 소개해 드릴게요. 안유진 씨, 다들 아시죠? 일단 안유진님은 아이브의 리더로 리더십과 센터 포지션을 모두 갖춘 올라운더 아티스트입니다. 또렷한 이목구비와 밝고 건강한 이미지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예능, 광고, 엠씨까지 다방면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는 대세 아이돌이죠. 일단은 제 주제에 감히 안유진 씨를 평한다는 게 조금 주제 넘는 일 같지만 객관적으로 제가 몇 꼽는 윤곽 수술을 안 했을 것 같은 아이돌 중에 한 명입니다. 안유진 씨의 외모에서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눈매가 가장 안유진 씨의 독보적인 분위기를 만들고 있다고 생각해요. 약간 강하면서도 세련된 눈매, 이 눈매는 안유진 씨의 어떤 트레이드마크 같은 느낌인 것 같고요. 코는 상당히 자연스러운 라인을 갖고 있고, 그 다음으로 봐야 될 거는 이제 윤곽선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안유진 씨가 상당히 키가 큰 편이세요. 성장 호르몬이 늦게까지 이렇게 많이 나오시는 분들의 특징이 윤곽이 좀 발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윤곽선에서는 조금은 발달해 보이는 부분들이 보이는데요. 저는 광대보다도 하관 쪽에서 약간 발달된 느낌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성형을 한다 이럴 때 제가 드리는 방향은 안유진 씨의 니즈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제 주관을 녹인다면 이 옆 라인이 중성적이다 못해 살짝 남성적인 느낌이 날 수 있는 것 같아서 턱 라인을 사각턱부터 턱 끝까지 라인을 조금 더 작고 동그란 선으로 교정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부분은 저는 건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은 제 아이디어대로 AI 가상 성형을 한번 진행해 볼까요? 자, 가상 성형 결과가 나왔는데요. 제가 안유진 씨라면 여자 아이돌분 입장에서는 갸름하고 작은 느낌, 그런 느낌을 갖고 싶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눈매나 코는 너무 자연스러우면서도 본인만의 색깔을 잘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아서 어, 물론 지금도 너무 완벽하시기 때문에 뭐 꼭 윤곽 수술이 필요한 <laughs> 분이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이제 AI는 안유진님의 외모를 어떻게 분석할지 결과를 한번 볼까요? 윤곽은 작은 얼굴, V라인, 측면 광대 눌림에서 사십오 도 광대를 살짝 축소한다. 턱끝을 미세 보정한다. 그리고 눈은 도회적인 눈매, 또렷함이 있는데 좌우 비대칭을 교정하고 눈썹과 눈 거리를 조정한다. 코는 콧대 높이, 비율이 우수하다. 코끝 다듬기, 콧볼 축소, 코 길이 단축, 입은 손대면 매력 손실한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뭐 일부는 동의가 되는 부분도 있고, 하지만 전적으로 동의하기는 좀 어려운 의견들이 좀 보이는데요. 저랑은 좀 갈릴 것 같습니다.
판정은 누가 해주는 건가요? 아, 저는 완전히 제가 이겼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저는 너무 본인의 색깔이 망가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비교해 볼까요? 그러면은 아까 나왔던 이미지랑 비교해 보면 어, 제 생각에는 제가 만든 이미지가 훨씬 더 안유진 씨답고 좀 더 어떤 고유한 매력을 가진, 유지한 상태에서 개선이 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안유진 씨 사진들을 보면은 영상에서는 볼 수 없는 작은 턱 라인이 나오는 사진들이 있습니다. 사진 작가분들이나 이렇게 보정해 주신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결국 제가 생각한 수술 방향은 사진으로 약간 보정하는 그런 부분들의 개선 정도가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성형은 개인들이 갖고 있는 고유한 매력을 잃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중적인 미학은 늘 존재하는 것 같아요. 시대에 따라서 흐름은 약간씩 바뀌지만 상담 때 설명드리는 거는 이 시대가 원하는 방향, 본인이 가지고 있는 매력, 그 사이에서 절충점을 찾아가는 겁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AI 가상성형이 생긴 건 재밌긴 한데 최소한 이 성형수술의 영역에 있어서만큼은 아직 멀은 것 같습니다.